의로운 심판자 시편 7편 1절에서 17절. 다윗은 고난을 당할 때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을 요청하고 있다. 통곡하면서 진설로 기도한다. 환난의 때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할 일이다. 왜냐하면 곤경의 때 하나님께 피함이 큰 복이기 때문이다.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 다니던 여러 해 동안에는 많은 사건들이 있었다. 구시는 사울과 같은 베냐민 사람으로서 다윗의 사람을 꾀어 다윗을 사울에게 넘기려고 했던 첩자였다. 그러나 다윗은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뢰하였다. 다윗은 자신의 무죄함을 이야기하며 만민의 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한다. 그리고 원수들에 대한 모든 문제를 맡긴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선악간에 판단하시기 때문이다. 다윗은 억울한 누명을 벗을 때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했다. 그는 하나님을 나의 방패라고 고백하는 놀라운 신앙을 소유하고 있었다. 다윗은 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통치를 기원하는 기도를 통하여 악인이 횡행하는 모순됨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다. 최후 심판에 대한 믿음은 의인에게는 선행에 대한 확실한 동기 유발인 동시에 악의 멸망에 대한 보장이기도 하다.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공의로운 심판의 보장이야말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분명한 행동 지침을 전해준다. 어떤 사람이 거짓된 비난을 통해서 정직한 사람을 누르고 출세하는 것을 보면 정말 공정치 못하다. 땀 흘려 열심히 일해도 생활이 어려운데 누구는 불로소득으로 떵떵거린다면 그것은 공정한 일이 될 수 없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이런저런 일로 불공평이 가득 차 있다. 그러나 악인의 멸망은 필연적이며 또한 조속히 이루어질 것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이 세상의 모든 불공평함을 바로 잡아주시는 의로운 심판자로 여기고 그분께 자신의 사정을 호소했다. 오늘날 우리도 그분을 믿고 비록 불공평을 당한다 해도 낙심치 않고 신실한 믿음으로 계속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최종 결산을 해주시리라고 확신할 수 있다. 인생은 불공평해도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과 생활을 모두 보시고 판단하고 계신다.